이럴 수가. 17년 만에 최대. 지금 대한민국 집값 양극화가 역대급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는 뜨거운데 지방은 차갑게 식고 있다고요. 수도권 대 지방 집값 격차 17년 만에 가장 크게 벌어졌습니다. 지난 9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지수는 수도권 152, 지방은 고작 105.1을 기록했습니다. 이 엄청난 격차 왜 생겼을까요? 바로 인구 집중과 다주택자 규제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몰리고 규제 탓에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까지 겹치면서 양극화는 더 심해졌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의 주요 지역은 불패 신화를 이어가지만 지방의 비수도권 지역은 집값이 내려가는 심각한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서울 주요 지역은 가격이 크게 상승했지만 비수도권 지역은 하락세예요. 지금 당신이 수도권에 살든 지방에 살든 이 양극화의 흐름을 모르면 안 됩니다. 자산 격차가 곧 인생 격차가 되는 시대. 이 격차 어떻게 현명하게 대비해야 할까요? 더 자세한 소식은 계속 알려드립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내 자산 지키세요.